엄마 안 줄 거야. 엄마 안 줄 거야. 그래, 위에 올라왔잖아.
와, 오늘 장난 아닌데? 전에보다 뭔가 더 푸짐한 느낌인데?
일로 와세요.
오늘 배고프지?
내려가자, 수빈아.
어, 맞아. 그네 맞아.
그네 앉아. 수빈아, 엄마 좀 아빠 좀 봐봐.
수빈아. 무서워.
잠깐만 앉아 와서.
수빈아, 여기 봐봐. 아이고 예뻐라. 수빈아 뿌이.
뿌이.
야, 일로 와.
수빈아, 가자, 밥 먹으러.
공주, 이쪽으로 와라.
좀 덜어줄까? 아니, 덜어달라는데?
자, 그렇게 안 돼.
뭐야 이게?
어, 안 돼. 어. 응? 어딨지?
맴매.
맴매가 뭐야?
맴매.
아, 멍멍.
네.
수희 손에 뭐 들었어요? 망망망망. <laughs> 앉는 것인가 계단을 내려오는 것인가? 귀여워. 뒷모습도 귀여워. 수빈이 우는 소리에 잠듦.
수빈아, 너도 좀 자지. 왜 넌 안 자냐?
얘 늦게 일어났잖아.
어?
아, 알았어. 엄마 안 줄게.
앞에 나무 봐봐, 얘들아.
세아야.
뭐야, 내 핸드폰에 왜 내가
시원하다. 아니, 아까 차 이거 두 사람이 김정렬.
벌레가 있었어.
왜? 세아야, 여기다 내가 말 좀 해줘. 안녕 해줘. 세아 안녕 해줘.
저 뒤에 아저씨 누구예요, 저? 저 아저씨 일행 아니어서 모자이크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?
그렇고 애들도 먹으면
아니, 옆방에 그거 옆집에 빵집이 있던데 빵 사올까?
어, 그러던가.
빵 사서 여기서 먹어도 되나? 근데?
모르겠어.
그건 좀 그렇지.
좀 그런가? 어.
같이 하는 데인가?
아니, 됐어. 일단 그냥 먹고 얘 이거 주면 돼.
이거 줄까?
먹고 만약에 필요하면 그때 사.
아, 같이 하는 데야? 같이 하는 데래요. 빵
아, 같이 하는 데래.
조금만 사와.
그래?
옆에 아저씨가 잘 아시네.
저 아저씨 여기 같은 집 맞아요, 확실히?
보다가 같이 하는 데야.
아니, 연결됐어, 이쪽에.
아, 연결돼 있어요?
저기 보고 연결.
아, 네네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장난치지 마. 지금 장난치는 거야.
아, 진짜? 줄까?
진짜. 아, 웃기네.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.
여기도 이거 주고, 이게 설탕, 소금 만들어 놓은 그거 사주고, 우리는 이거 먹자.
사다 보니까 종렬이가 약간 빵돌이더라고.
어, 됐네.
여기 제일 인기 많은 그거인 것 같아. 약간 시그니처.
시그니처야?
어. 와우.
애기들 뭐 맛있게 먹지?
아, 마실 게 시원한 게 없었어. 아, 뭐야. 새우가 세준이 준 거야?
수영 같이 아빠 줘. 얘네들이 뭐냐면은 선분기 유도차라고 해가지고 비행기한테는 약간 마세요 하고
잤어? 이쁘차. 그거 벗어, 벗어. 멍멍 떨어졌어? 멍멍이 어디 있는데?
이게 열어놓고 있게.
너무 예쁘네.
아, 여기 근데 되게 풍경 좋다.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
사진 찍어주세요.
사진?
엄마랑 같이 있을까?
이건 따버리고요. 이제 네. 여기 포도. 그다음
와, 뭐야 저거?
귀여워.
이거 뭐야?
우와, 뭐야?
나비야, 나방이야, 이거 뭐야 이거?
그댄 나의 전부, 그댄 나의 운명, 헤어질 수 없어요. 멍멍멍멍멍멍.
야, 이거 들고 나. 이거 식탁에 올려놔.
세준이 땀 좀 봐.
아, 더워. 여기 올라올 수 있어, 세야? 근데 너무 높은데? 너 올라올 수 있어? 에이, 못 올라올 것 같은데? 어? 우와. 아, 근데 예쁘게 앉는 건 못할 것 같아.
우와, 세야 대단하다.
예쁘게 앉는 건 잘 못할 것 같아, 세야.
아니야.
진짜? 해봐.
언니 옆에 앉는데. 우와.
우와. 자, 우유 먹자, 앉아서.
내 거.
귀여워.
세준이는?
네네. 우유 조금만.
응.
싫어.
그럼 세아는 그만 먹어?
세준이는 밥을 잘 먹네. 수빈아, 이거 젓가락으로. 엄마 포크 갖다 줄까, 수빈이 거?
그럼 엄마가, 자, 이거 봐봐. 세준아, 엄마 줄게. 엄마 줄게. 아, 뭐야. 이거 끼워버렸네.
왜? 여기 일단 이거 쓰면 안 돼.
아, 여기가 어차피 하나 딱.
아니야, 이건 못 먹어. 이건 못 먹어.
왜?
수빈아, 이거 너무 큰데?
아,
그냥 먹어.
세아 먹어.
포크로.
야, 아까 우리 아빠는 어딨지?
아니야, 누가 고기 그렇게 먹어? 누가,
나도.
얘들, 고기.
잘 먹으면 됐지 뭐.
아빠, 아빠.
수빈이도 그렇게 먹어봐. 수빈이 여기 있어. 아유, 잘 먹느냐. 아유, 아유.
도매기.
수빈이 재밌게 놀았어 오늘? 좋았어?
다 잘 살고 있는구나.
별일 없어. 미국이나 호주보다 캐나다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. 뭔가 미국이나 호주는 또
수빈이 한번 안아줘. 세준이 한번 안아줘.
수빈아, 세준이 한번 안아줘 봐봐.
세준아, 수빈이 손잡, 수빈이 한번 안아주면 엄마가 이따가 까까 사줄게. 까까 사줄게. 비타민 줄게, 비타민. 사탕.
시그니처 자세 나왔다.
<laughs> 또 꼬아, 또 꼬아. 세연이랑 손 잡아봐, 수빈이. 손 잡아봐.
내밀어
손 이렇게 언니 손.
세준이도 소방차.
수빈아, 세준이 손 내밀어. 우와.
뭐? 경찰차 실패.
세준이는 조금 더.
세준이 좀 더 크면 경찰차 사야 되겠다.
엄마 봐봐요.
아, 수빈아, 너한테 그런.
닌니도 올라가. 수빈이도 올라가.
세준이 옆에야.
자, 세아 앉아봐.
적극적으로 해봐.
수빈이 일로 와. 여기 봐봐.
해보세요.
비 온다고? 어?
무슨 일이지?
수진이가 양한테 맘마 줄래? 네, 해야지.
너무 예쁜데?
자, 우리 양들 밥 먹어. 맛있게 밥 먹어.
아! 우와! 다 달려와.
맛있게 먹어 해야지, 수빈아.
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 해야지.
잘하네. 왔어, 왔어. 또 왔어, 또 왔어.
와, 잘 주네.
세준이도 저
있어, 양?
간 했나 보다, 간.
간이 돼 있나?
들어간다고? 우와, 대박.
좀 들어가는 거 봐줘.
엄마, 잠깐 기다려.
<laughs> 약간 쫄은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, 기다려.
<laughs> 약간 쫄았는데?
야, 좀 비켜봐. 나 좀 들어가게.
아빠, 근데 안 달려드는데? 수빈이도 들어가고 싶어?
줘봐.
저, 당당한데?
자.
우와, 무서운데, 수빈아. 엄마 무서워.
수빈 아빠가 있으니까 괜찮아.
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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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오. 그치, 그치. 너무 힘드네. 수빈아, 해봐봐. 왜 이래, 수빈아. 일어나. 일어나. 엄마 주스 줄게, 맛있는 거.
키도, 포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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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.
일로 와봐. 삼촌이 마지막으로 한번 안아줄게. 일로 오세요. 삼촌이 한번 안아줄게. 자, 안았어요. <laughs> 아, 미안해. 알겠어, 알겠어. 세아가 동생 지켜준다. <laughs>
샤워 어때요? 아무 생각 없죠?
이거 뭐야?
언니한테 물어봐봐.
이거 기차야.
기차래.
아따, 아따.
음.
여기도 있었다, 여기. 여기? 응. 많아. 여기 많아.
네.
많아.
응.
많아. 우와. 애리야! 이제, 나 여기 있지. 애리야! 우리 또 해보자.
어디 갔지? 애기들 어디 갔지?
우리 또 해볼까?
수빈이도 나와야지.
이거 또 해볼까?
애기들 어디 갔지?
세준이
왜 못 숨어?
못
야, 좀 껴줘, 남자애 좀. 여자끼리 놀. 수빈이 어디 갔지?
어디 갔지?
어디 있지? 까꿍!
뭐요, 뭐요.
뽀로로 아니고 타요 보자, 타요.
어떤 거 좋아? 야, 어떤 거?
아까 수빈이 뽀로로 봤잖아, 그치?
우와.
오, 약간 진짜 사람이 나오는 그런 거였네.